반가워. 방구석 사멸인간이야. 이번 주 목요일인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일 마침내 신규 클래스 가디언 나이트가 출시됐어. 가디언 나이트, 일명 가나는 가디언인 엠브레스의 힘을 받아 거대한 halberd를 자유자재로 사용하는 여전사 클래스야. 오늘은 신규 클래스 가디언 나이트 출시를 기념하는 의미로 치신캐가 아니면 로아를 하지 못하는 병에 걸려버린 사멸인간답게 치명과 신속 특성을 사용하는 드레드노어 가디언 나이트의 일 분 디피에스를 알아보려고 해. 신캐에게 슈모익을 적용해서 엄청나게 폭풍 성장했는데 일 분 디피에스가 어떻게 측정될지 너무 기대된다. 그럼 영상 시작할게. 예쁘게 봐줘. 사랑해. 신규 클래스 드레드노어 가디언 나이트의 군장을 검사해보자. 아이템 레벨은 모체익 이벤트 덕분에 폭풍 성장하여 천육백팔십오를 달성했고 전투력은 천칠백, 록팩 수치는 천오백구십구야. 무기는 운명의 결단 halberd 십육 강의 무기 품질은 백, 상급 재련은 이십 단계까지 완료한 상태야. 팔찌는 모체익 프리미엄 패스를 구입하여 획득한 팔찌를 착용 중인데 록팩 기준 약 십이 퍼센트 효율을 가지고 있어. 카드는 세고빛 삼십 각이고 디피에스를 측정해줄 허수아비가 야수 타입이기 때문에 야수 추가 피해는 칠 점 이 퍼센트인 상태야. 특이사항으로 품질 좋은 디피에스 측정을 위해 무공, 공해속 만찬을 섭취했고 전기 흡수 각인을 임의로 설정했어. 펫은 신속 펫을 착용했고 착용한 각인은 사멸인간의 유일한 헤드 딜러인 수라 브레이커와 동일하게 원한, 예리한 둔기, 결투의 대가, 돌격대장, 아드레날린을 채용했어. 예리한 둔기와 아드레날린은 유물 사 단계 등급이고 돌격대장은 유물 일 단계 등급이야. 어빌리티 스톤은 모체익 이벤트 돌로 원한 이 레벨, 예돈 이 레벨인 상태야. 진화 아크 패시브는 치명타 확률을 구십오 퍼센트로 맞추기 위해 치명과 신속을 각각 십사 레벨과 이십육 레벨로 설정했고 추가적으로 예리한 감각 이 레벨을 설정했어. 또한 사멸인간의 아이덴티티라 할 수 있는 헤드 백어택 사멸 딜러이기 때문에 삼 티어 노드를 일격으로 설정했어. 마지막 오 티어 노드를 입식 타격가로 설정했기 때문에 사 티어 노드를 회신과 분쇄로 선택했어. 깨달음 아크 패시브는 드레드 로어 메인 노드를 사 티어까지 설정했고 사이드 노드는 삼 티어 노드인 날카로운 빈을 일 레벨로 설정했어. 도약 아크 패시브는 초각성 스킬에 영향을 주는 풀려난 힘 오 레벨, 잠재력 해방 사 레벨, 즉각적인 주문 이 레벨로 설정했고 이 티어 노드는 초각성 스킬의 즉발 강화형 노드인 파멸의 피 삼 레벨로 설정했어. 가장 중요한 스킬 트리는 한 개의 발현 스킬만을 채용하는 일발현 빌드인데 해당 빌드는 로스트아크 가디언 나이트 직업 게시판에 라크라시의 님이 작성한 내용을 참고해봤어.
첨부한 화면에는 현재 보석 여덟 개만 확인되는데 나머지 세 개는 윙 스팅어 칠 레벨 것과 육 레벨 자결과 아이덴티티 스킬인 가디언 피어 칠 레벨 것과 보석인 점 참고해줘. 가디언 나이트 입문용으로는 정말 좋은 빌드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해. 간단한 스킬 세팅을 위한 스킬 코드와 해당 빌드 게시물 링크 주소는 고정 댓글로 작성해 놓을게.
天色。天色。天色。天色。天色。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야. 영상 예쁘게 봐줬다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해. 감사콩.